안녕하세요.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위해 미국 주식을 연구하고 투자하는 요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구독자이시고 영상 제작을 후원해 주시고 계시는 회원님이 리뷰를 요청하신 비에이엘아이라는 이티에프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비에이엘아이는 세계적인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에서 일 년 전에 출시한 신상 이티에프입니다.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매월 높은 배당을 제공하고 있고 이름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시가총액이 큰 주식에 투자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를 벤치마크 지수로 활용하고 있지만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에스앤피 지수와 유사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지만 아주 똑같지는 않습니다. 출시한 지 일 년 정도 되었기 때문에 트랙 레코드가 많지는 않지만 현재까지 실적을 위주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Covered call 이티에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투자에 필요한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펀드 홈페이지에서 펀드의 목적과 본인들이 이야기하는 차별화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펀드의 목적은 지수보다 적은 변동성으로 안정적인 배당을 추구하는 펀드입니다. 아무래도 대형주에 집중해서 투자하니까 지수보다 변동성이 낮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별점으로 액티브하게 대형주에 투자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액티브라는 의미는 펀드 매니저가 주식을 골라서 편입 비중을 조절한다는 의미입니다. 제 블로그에서 액티브 펀드와 패시브 펀드의 차이를 설명한 적이 있는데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콘텐츠 설명란에 제 블로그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차별점은 콜옵션을 팔아서 높은 배당금을 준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건 더 이상 차별점이 되기는 힘들겠네요. 요즘 covered call 이티에프가 워낙 많아서요. 세 번째는 대형주에 투자하면서 알파를 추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건 첫 번째에서 이야기했던 내용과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지수와 비슷하게 투자하는데 지수 대형주에 투자를 하고 콜 옵션을 팔아서 배당금을 주는 펀드입니다. 뒤에서 펀드의 주요 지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몇 가지 기초적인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 일일 시점으로 펀드의 자산은 일억 육천만 달러입니다. 펀드가 이제 일 년 되었기 때문에 블랙록의 펀드치고는 크지 않습니다. 펀드 시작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입니다. 다른 covered call 이티에프처럼 월배당을 제공하고 있고 에스앤피 지수를 벤치마크 인덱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수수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운용 수수료는 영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경쟁 펀드인 제이피아이가 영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지피아이엑스는 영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 요즘 주배당으로 인기가 있는 엑스디티는 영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커버드콜 이티에프로 본다면 높지도 낮지도 않은 적절한 수준의 운용 수수료입니다. 물론 커버드콜이 아닌 에스씨에이치디가 영 점 영육 퍼센트이고 에스피와이가 영 점 영구 퍼센트인 것과 비교하면 높은 수수료입니다. 그런데 액티브 펀드이고 커버드콜 펀드가 영 점 삼오 퍼센트 수수료라는 것은 절대 높은 수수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커버드콜 펀드이기 때문에 배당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배당 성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꾸준히 배당을 지급해왔습니다. 현재까지 지급된 배당금을 가지고 평균을 내면 월간 영 점 일칠 달러의 배당을 지급했습니다. 현재 주가로 평균 배당 수익률을 계산해보면 칠 점 영오 퍼센트가 됩니다. 일반적인 지수를 추종하는 커버드콜 이티에프와 비교해보면 적절한 수준의 배당 수익률인 것 같습니다. 아주 높지도 않고 아주 낮지도 않습니다. 상위 편입 종목입니다. 기본적으로 대형주에 투자하기 때문에 지수 편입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완전히 똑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사실은 에스앤피 지수에는 테슬라가 일 점 사사 퍼센트가 편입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한참 뒤에 영 점 팔삼 퍼센트 편입되어 있습니다. 대신 쉐브론 같은 에너지 회사가 일 점 오삼 퍼센트 편입되어 있습니다. 에스앤피 지수에는 쉐브론은 영 점 오 퍼센트 편입되어 있습니다. 펀드 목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펀드는 액티브 펀드입니다. 펀드 매니저가 펀드의 목적에 따라서 편입 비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이 지수를 뛰어넘는 알파를 만들어낼 수 있지만 반대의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일단 편입 종목들을 보면 저평가 가치주의 비중이 높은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하나 더 든다면 제 채널에서도 소개해드린 화이자의 경우 지수 편입 비중은 영 점 삼 퍼센트인데 이 이티에프에서는 일 점 삼일 퍼센트로 아주 높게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필립 모리스의 경우 지수에는 영 점 사 퍼센트이지만 이 펀드에서는 일 점 삼칠 퍼센트가 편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 채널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경우 지수에는 영 점 이 퍼센트이지만 이 펀드에서는 일 점 삼삼 퍼센트로 아주 높은 비율로 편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웨이스트 매니지먼트라는 청소 폐기물 업체는 지수에서는 영 점 일육 퍼센트 편입되어 있지만 이 펀드에는 일 점 이일 퍼센트 편입되어 있습니다.
이건 펀드 매니저가 판단했을 때 저평가되었다고 생각한 종목은 지수보다 편입 비중을 높이고 펀드 매니저가 판단했을 때 고평가되었다고 생각한 종목은 지수보다 낮추어서 장기적으로 시장에서 알파를 얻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전략은 지수보다 나은 성과를 내려는 전략입니다. 그런데 이런 전략이 일 년의 단기 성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저평가된 주식은 시장의 단기적 선호와 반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평가된 주식이 제값을 받기 시작하고 시장보다 앞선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일 년보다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지금 펀드가 출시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 년 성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똑같이 에스앤피 지수를 벤치마킹하고 있는 커버드콜 이티에프인 제이피아이와 GPIX, SPYI, 엑스와이엘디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펀드의 일 년 동안 배당을 포함한 총수익을 비교해보면 지수보다는 못한 실적을 보여주었지만 다른 S&P 지수를 추종하는 커버드콜 이티에프와 비교해서 더 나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수가 삼십칠 점 일오 퍼센트 수익을 내는 동안 비에이엘아이는 삼십일 점 칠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커버드콜 이티에프의 전반적인 특징인데요. 상승장에서 지수보다는 높은 수익을 내기는 힘듭니다. 비에이엘아이도 예외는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커버드콜 이티에프와 비교하면 훌륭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대표적인 커버드콜 이티에프인 제이피아이는 십구 점 사칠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골드만삭스에서 운용하는 지피아이엑스는 삼십 점 팔사 퍼센트로 비에이엘아이와 가장 유사한 성과를 냈습니다. 글로벌엑스의 엑스와이엘디는 십칠 점 사사 퍼센트로 가장 저조한 실적을 냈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고 계시는 에스피와이아이는 같은 기간 동안 이십삼 점 구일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저평가된 기업을 발굴하면 시장의 알파를 추구하는 비에이엘아이의 성적을 일 년 동안의 성과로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일 년 만의 성과로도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낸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ETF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수를 어느 정도 추종을 하지만 그 안에서 저평가된 기업을 찾아서 비중을 높이고 시장의 알파를 추구하는 전략은 사실 저도 선호하는 전략입니다. 시장이 언제나 효율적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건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의 성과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물론 시장 지수를 뛰어넘지는 못했지만 다른 일반적으로 많이 투자하는 에스앤피 지수 추종 이티에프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저평가된 가치주의 차례가 오면 지수를 뛰어넘는 실적을 낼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이 언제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직 나온 지 일 년밖에 안 된 펀드라서 장기 성과를 예측하기 힘들지만 펀드의 전략과 현재까지의 성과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다만 액티브 펀드는 양날의 검으로 작용합니다. 시장을 앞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시장에 뒤처질 수도 있습니다. 펀드 매니저의 판단이 잘못되고 시장의 흐름과 반대로 간다면 단기적으로 시장에 뒤질 수 있습니다. 그런 점 투자하실 때 고려해야 할 리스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 감안하시면서 투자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계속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의 Super Thanks 기능과 멤버십 가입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멤버십 가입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해 주시고 계시는 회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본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추천이 아닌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정보 제공이 목적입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하에 직접 하셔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